그럼 어디가 힘이 들어요? 허리와 복부에 힘이 들어오고 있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돌아와요. 자, 그대로 붙여놓고 다시 중립을 시켜야 돼. 근데 돌아왔는데 이렇게 나간 사람은 몸이 삐뚤어지든지 그래. 지금 다시 중립. 아랫배 살짝 당긴 상태예요. 자, 그대로 오른다리를 뒤로 들어 올려서 고개 들게요. 허벅지 쭉 펴내면서 발끝 포인트. 자, 왼손 들어 올려서 후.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내려놓고 연속 동작 한 번만 더 들어갈게요. 자, 발등을 세워놔요. 쥐가 날 수도 있으니까. 자, 그대로 왼다리 들어 올릴게요. 오른손 들어요. 엉덩이 살짝 뒤로. 하나, 둘, 힘내요. 셋, 넷, 호흡하면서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내려놓고 발등 세워서 중립. 자, 오른다리 들어 올릴게요. 자, 내쉴게요. 손 들어 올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아랫배를 꽉 조이면서 이마 바닥에 내려놔 볼까요? 호흡해요. 숨이 가쁘죠? 네. 그것마저도 알아차림 가져가면서 운동을 열심히 했다라는 증거예요. 호흡을 좀 깊게 할까요? 발을 올려볼게요. 아랫배 꽉 조이면서 긴장스럽게 말아서 허리 쭉 세워볼까요? 후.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니까 코어도 제대로 잡게 되고 허리 근육도 강화시키고 팔다리 근력도 강화시키고 그리고 안정감 있잖아요. 다치지 않고 서서 하는 이런 외다리 자세는 넘어질 수도 있지만 자, 뒤꿈치를 꾹 그대로 세울게요. 바닥으로 눌러낼게요. 자, 이럴 때는 이렇게 몸이 일직선이 돼야 돼요. 앞으로 이렇게 숙여진다든지 뒤로 이렇게 제껴지지 않는 상태 위로 쭉 끌어당기면 아랫배를 자연스럽게 조여요. 자, 허리에 손 올리시고 무릎을 떼볼게요.
중심 회복이에요. 우리가 아이들은 민첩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되게 중심 회복을 잘 잡죠. 나의 몸 이런 것들이 되게 흐트러지게 되잖아요. 자, 일곱 개만 머무를게요. 발목 강화에도 좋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힘드신 분들은 손을 짚고 일어나시고 괜찮으시면 손, 자, 살짝 무릎을 세울 거예요. 이때 몸이 앞으로 쓰러지면 안 돼요. 그대로 몸이 일직선 그대로 올라왔어요. 자, 여기 직각, 무릎 뒤에가 하나, 둘, 셋, 상체 세워야 돼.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자, 까치발 들게요. 내가 이 세상에서 키가 내 키가 제일 커라는 느낌으로 위로 위로 끌어올릴게요. 다섯, 아랫배 꽉 조이고, 여섯, 일곱, 뒤로 넘어가지 않아요. 여덟, 아홉, 열, 뒤꿈치 내려놓을까요? 좋아요. 손 옆으로 벌릴게요. 자, 허벅지 잡을 거예요. 왼손 그대로 기울기 갈게요. 기울일 때는 오른다리에다 힘을 딱 주셔야 돼요. 오른다리 발바닥에다. 그래야 밀리지 않아. 쭉 조금 더 이쪽 이렇게 어깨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 어깨가 내 옆 라인 그대로 타도록. 다섯, 여섯, 일곱. 이건 어떤 동작이 좋다고? 척추 측만증에 좋다고. 자, 그대로 숨 들어 마시면서 아랫배 조여서 옆으로 쭉. 자, 밀어 올려 내쉬고 한 번 더 들숨. 어깨 그대로 이렇게 되지 않도록 가요. 내쉬면서 후. 아랫배 조여진 상태 엉덩이 조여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랫배 조이고 그대로 일어나요. 숨 들어 마셨다. 자, 내쉬면서 외다리 자세 한번 가볼게요. 자, 무릎을 이렇게 들어 올려서 쭉 펴내 볼게요. 하나, 둘, 셋, 조금만 들어도 돼. 넷, 다섯. 좋아요. 자, 뒤로 한번 밀어볼까요? 자, 쭉 중심을 잡아서 손을 앞으로 이 정도만 뻗어내 볼게요. 하나, 엄지발가락에 힘 딱 줘요. 둘, 시선 바닥. 셋, 사선으로 내 몸을 쭉 뻗어낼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돌아와요. 자, 이제 들어 다 올리는 다리보다는 이 다리에 어때요? 중둔근이라든지 허벅지 이런 데가 힘이 더 들어가죠. 자, 그래서 들어 올리는 다리, 바닥에 있는 다리에 신경 쓰면서 중심을 잘 잡아요. 발바닥 꾹 눌러요. 자, 허리에 손 올려서 들어 올려 볼게요. 왼다리라 많이 들어 올려질 거지요? 들어 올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뒤로 밀어내 볼까요? 자, 손 앞으로 쭉. 아랫배가 접어진 거 아니에요. 사선으로. 그렇죠. 쭉 뒷다리 뻗어내면서 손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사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잘하셨어요. 자, 이런 운동들이 다 근력 운동이에요. 호흡. 자, 이제 발 라인만큼 나갈게요. 한 뼘 정도 나가야 돼요. 한 뼘 정도. 오늘은. 그래야 이 동작이 나와요. 안 그러면 무릎이 아파, 다쳐. 발끝만 나란히 하시고. 자, 그대로 배꼽 정면에 잡아둔 상태로 발끝을 왼다리를 구십 도 열어내 볼게요. 그렇죠. 자, 숨 들어 마셔요. 자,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서 몸이 이렇게 가면 안 돼. 그대로 앉으면 돼요. 앉으면 무릎을 내면서. 그렇지. 쑥 뻗어낼게요. 그래야 이 다리가 쫙 멀리 뻗어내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렇게 있으면 무릎이 다치니까 이 다리가 나가서 허벅지 일직선, 무릎 정강이가 일직선이 돼야 돼. 자, 그대로 허벅지 위에다 살짝 손 올릴까요? 들어 올려서. 자, 손 가운데 손 사선 후 호흡할게요. 자, 여기다가 손 많이 힘주면 안 돼요. 다섯. 거울로 여러 사람의 자세를 한번 봐봐봐. 어정쩡하면 더 벌려내면서. 자, 그대로 뒷다리를 회전해요. 직각으로 딱 구십 도로 세우고 있어야 돼, 뒷다리. 자, 손은 그대로 나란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시 돌아와요. 그대로 내려놔요. 오른손. 자, 뒤를 돌아볼 거예요. 뒷다리 회전한 상태예요. 엉덩이 들지 말고 직각이에요. 이거 구십 도가 그대로 유지돼 있어야 돼. 정강이. 그치, 이상하죠? <laughs> 다섯, 맞아, 맞아. 뒤로 돌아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짚고. 자, 뒷다리 까치발을 바닥에 내려놓으면서 앞 무릎을 천천히 펴요. 이마 정강이. 앞다리 무릎을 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다섯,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열. 앞다리 무릎 구부리고. 자, 천천히 발끝 회전. 돌아와요. 후. 그대로 모아내주시면 돼요. 그럼 반듯해졌죠? 또 배꼽 골반 잡아서 오른다리 구십 도로 열어낼게요. 구십 도 이쪽 다리 열어야 돼요. 더 정확히 여세요. 그렇지. 자, 숨 들어 마셨다. 그대로 천천히 내려와서 유지해요. 후. 허벅지 위에다 살짝 올릴까요? 숨 들어 마실게요. 내쉬면서 귀에 붙여요. 이런 데는 활짝활짝 다 펴내요. 후. 자, 이렇게 하다 보면 되게 자신감도 생겨요. 왜 근육 발달만 됐는데 선생님 뭐 자신감이 붙어요? 자, 우리 요가는 이렇게 몸에 아사나에만 협조적인 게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다 쓰는 신경들이 분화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자, 뒷다리 회전. 완전히 저쪽도 골반에서 손 들어 올릴게요. 무릎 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건 파워 요가예요. 아홉, 뒷다리 까치발, 열. 자, 왼손 놓고 그대로 뒤를 돌아볼게요. 뒷다리 쭉 펴고 앞다리 직각 구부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바닥 뒷다리 까치발을 바닥에 놓으면서 앞다리를 펴요. 체중이 뒤로 실리면서 이마 정강이. 하나, 둘, 앞다리 무릎 쭉 필게요. 셋, 지날 것 같으면 발등 바닥 들어도 돼요. 넷, 다섯. 자, 고개 들고 직각 구부리고 앞다리, 뒷다리 까치발로 들어서 내려놓으면서 돌아와요. 그렇지. 자, 뒤꿈치에서 모아서 호흡 한번 할게요. 들숨. 자, 위로. 자, 옆으로. 자, 뒤로 물를게요. 발 라인만큼. 이거 계속 선생님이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벌리면 자기 골반이 이만큼 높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자기 발폭 하나만큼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 옆, 옆 라인 이대로 세워주시면 돼요. 그대로 엉덩이 밀어내서 강아지 자세. 이때 등짝 우리 이렇게 누르잖아. 이것처럼 이렇게 펴내주시라고. 아랫배 쏙 집어넣고 앉은 자세에 있을 때도 이 등이 펴져야 돼요. 호흡해요. 자, 숨 들어 마시면서 고개 들어봐요. 까치발로 들어서 무릎 꿇고 가슴턱 바닥. 자, 그대로 바로 부장가로 일어나요. 허리 바닥에 누르면서 다시 뒷발 까치발 엉덩이 들어 올릴게요. 강아지 자세. 다시 한번 까치발 들어서 무릎 놓고 가슴턱 양손 한 번 더 일어날게요. 자, 다시 뒤꿈치 세웠다. 내쉬면서 후. 자, 이제 고양이 자세 들어갈게요. 무릎 꿇어요. 자, 발등 내려놓고 팔라인만큼 나가서 턱가슴 바닥 후. 자, 항상 선생님이 등 피세요 그러면 이런 자세 이걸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등도 펴지고 여기가 척추 일으키는 여기가 펴지게 되잖아요. 앉아있을 때도 이렇게 여 척추 근육이 뒤로 밀리지 않도록 펴내 주시는 거예요. 좋아요. 다섯, 오, 한숨 하고 있어요. 여섯, 호흡할게요. 일곱, 조금만 이제 나가볼게요. 좀만 더 앞으로 나가볼게요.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조금만 더. 와요. 유지. 자, 손 폭에서, 자, 상체 들어서 가슴배 바닥에 내려놓으면서 엉덩이 좌우로 살랑살랑 왼쪽 볼 대고 쉬어요. 선생님 기분 좋은 일이 생겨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에너지 팍팍 나눠드리고 있어요. <laughs> 궁금해? <laughs> 궁금 많이 했네요. 자, 이제 턱을 대볼까요? 턱을 대고 손을 옆으로. 자, 발을 붙여낼게요. 그렇죠. 아, 이 상태에 아랫배 눌러서 바닥으로 꾹 도장 찍듯이. 자, 그 상태에서 아까 우리 발 들어 올린 것처럼 바깥으로 퍼지지 않도록 반듯하게 위로 왼다리 들어 올릴게요. 그렇죠. 쭉 밀어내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볼을 대고 왼쪽 손끝을 바라보면서 왼쪽 어깨 그대로 바닥에 놓으면서 이제 발등을 뒤로 밀어내요. 오른쪽으로 쭉 밀어내요. 들어서, 그렇지. 들리지 않는 만큼 상체는 바닥에 누르면서 더 밀어낼 수 있는 만큼 밀어내 볼게요. 그렇죠. 그렇지. 조금씩 유지하면서, 오케이. 자, 바닥에 있는 다리 따라 나가지 않으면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 안 돼요. 유지갈게요. 호흡할게요. 어깨도 눌러낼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오른손으로 왼다리를 잡아요. 내 다리 어디 있니? 잘 잡아요. 상체는 그대로 왼다리 어깨는 바닥에 누르면서 손끝 바라보면서 발등을 밀어내요. 그렇지. 다섯, 여섯. 자, 아랫배 옆구리 여기 당기나요?
네.
네. 일곱. 발등 밀어내야 돼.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올게요. 오, 도미님, 아니, 아니, 아니. 교수님 많이 유연해졌습니다. 좋아요. 자, 발등 붙여야 돼요. 붙여서 다시 방금 그 자세를 유지하면서 오른다리를 반듯하게 위로 끌어올려요. 자, 왼쪽 볼을 대고 이제 넘어갈게요. 그렇죠. 상체와 하체의 뒤틀림을 예방하면서 자, 눌러놓고, 네, 여기 좀 여기 당기죠. 네, 그 다음에 얘를 의식적으로 이렇게, 그렇죠. 등짝 가슴을 바닥에 눌러내고 얘를 펴낸다 생각하면서 발끝 포인트, 포인트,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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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그렇지. 다섯, 여섯, 발끝에 힘 딱 줘야 돼. 그렇지. 여덟, 무릎을 쫙 펴면서 아홉, 그렇지. 열, 둘, 무릎 구부려 볼게요. 자, 뒷다리 뒷손으로 잡아보여. 내 다리 어디 있니? 그렇죠. 아주 많이 좋아지셨어요, 선생님. 미신님도 그렇지. 이렇게 눌러놓고 밀어내면서 여기 당기죠? 네, 좋아요. 다섯, 여섯, 어, 할 수 있어. 일곱, 얘 밀어내면서 여덟, 할 수 있어. <laughs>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와요. 그렇죠. 좌우로 엉덩이 들썩들썩. 왼, 오른쪽 볼 대고 쉴게요. 후.
어, 이제 그 정도 풀어졌으면 멈춰야 돼. 움직임을 멈추고 쉼자세에서는 네, 고요히 또 자기 심장 박동 소리를 느끼면서 내 몸에 집중하면서 호흡을 잠깐 정리했다가, 자, 손 하나 올리고 등 돌아 누울까요? 자, 무릎을 구부려서 엉덩이 들어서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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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허벅지 끌어 안을게요. 턱도 동시에 딱 내 몸쪽으로 잡아다녀요. 그 다음에 겨드랑이 손 붙여서 깍지 껴서 무릎이 내 가슴에 오도록까지 더 밀착시켜요. 등을 바닥에다 눌러내. 자, 그대로 이마 들어서 무릎하고 가까이. 괄약근 꽉 조여야지. 아랫배 꽉 조이고. 말하지 않아도 이제는 아, 딱 동시에 들어 올리면서 괄약근 항문 꽉 물고 아랫배 조이고. 바로 상체만 내릴게요. 다리 높이 들어 올릴게요. 무릎 펴요. 자, 발등을 내 몸쪽으로 잡아다녀서 손등폭에서 자, 옆박지 자세 갈 거예요. 뒤꿈치 잡을게요. 부채처럼 천장으로 발 뒤꿈치를 밀어봐요. 그런 다음에 무릎을 펴고 천천히 벌려내요. 바닥 가까이 오금을 펴고 유지. 자, 고개 들어서 배꼽 상체 내리고 다리 모아서 자, 엉덩이 옆에다 손 놔요. 아직 안 끝났어요. 자, 허리를 바닥에 꽉 눌러봐요. 자, 발끝은 세워놓고 그대로 양쪽 엉덩이에 내 손 등 가까이 붙여야 돼. 그래야지 조절할 수 있어요. 자, 그대로 허리가 뜨지 않는 만큼만 내려갈게요. 자, 그러면 요 정도 돼요. 육십 도. 자, 아랫배 힘 들어나요? 팔꿈치까지 다 바닥에 대요. 그대로 상체 들어, 아니, 내 몸쪽으로 가지고 왔다. 열 개 갈게요. 하나, 자, 쭉. 허리 들리지 않을 만큼 둘, 후. 아랫배 꽉 조이고, 셋. 제조를 하나 볼게요. 후. 자, 넷. 후. 이걸 버티는 걸 더 많이 해야 돼요. 다섯. 그렇죠. 그래야 운동이 되지. 후. 그렇죠. 여섯. 들어 올리고, 그렇죠. 여덟. 아니, 그렇게 하면 운동이 안 돼, 우리. 음.
이 정도 내려가셔야 돼요. 허리가 뜨지 않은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그렇지. 다시 그 정도에서 다시 돌아와요. 하나, 아니 더 돌아와요. 돌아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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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리고 다시 내려가요. 그렇죠. 그 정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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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시 끌어당겨요. 무슨 일로요? 아홉, 열, 다시. 어, 어, 그럴게요. 조금 돌아와 있어요. 우리 다 끝나가요. 아홉, 열, 쭉 돌아와요. 좋아요. 자, 허벅지 뒤쪽으로 끌어당, 자, 끌어당겨서 깍지 껴요. 오금 뒤에다가. 오금 뒤에다가 깍지 껴. 오금 뒤에다가. 자, 그대로 잡아대면서 무릎을 쭉 펴요. 상체 들어 올릴게요. 허리 바닥에 눌러놓으면서 아랫배 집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먼저 내려놓고, 자, 다리 쭉 손 풀어요. 자, 천천히 발끝 당기면서 십 초 동안 허벅지 강화, 그 다음에 복부 강화를 하면서 내려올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놨으면 자, 고개 좌우로 두 번씩 풀어내주시면서 자, 쉼 자세 가져갈게요. 사바아사나 해보셨어요? 음, 잠시 그렇게 쉴게요. 다리가 조금 더 벌려져야 돼요. 정림이 엄마 좀만 더. 그렇죠. 발끝에 힘 빼세요. 고관절에부터 힘이 쫙 빠져야 돼. 쉼 자세. 완성 자세가 나와요. 그 다음에 몸의 긴장을 풀고 자, 다리 붙여볼게요. 손 정확하게 십자. 허리 풀기 갈게요. 허리 요통에 좋은 동작이죠. 자, 손이 올라가지 않도록 겨드랑이가 구십 도가 되도록 발 붙여서 내 몸 쪽으로 당겨야 발등 두 개 다. 자, 왼다리 오른쪽 무릎에다 올릴게요. 오른손으로 잡아요. 자, 오른다리 움직이지 않도록 그대로 쓰러지면서 넘어갈게요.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마찬가지 왼쪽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상체와 하체 뒤틀림. 네, 어깨만 누르라면 아프니까 견갑골 뒤에 뼈 있죠. 등짝을 바닥에 눌러낸다 생각하면서 무릎을 눌러내 주셔야 돼. 그래야 시원하게 허리도 풀어지면서 옆구리 군살도 빼지면서 늑골 갈비뼈 척추 마디마디의 노폐물도 제거해주는 동작 중에 하나. 호흡해요. 아홉, 열. 천천히 돌아와요. 자, 다시 한번 어깨 엉덩이 들어서 정렬. 오른다리 올릴게요. 숨 들어 마셔요. 뻗어있는 다리 내 몸쪽에 당겨놓고 오른쪽 어깨 들리지 않도록 내쉬면서 넘어갈게요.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등짝을 바닥에 눌러내. 손바닥을 살짝 바닥에 누르면서 그리고서 자세가 완성되면 힘을 빼. 자, 허리 요통 강하게 지금 자극이 올 거예요. 집중하면서 허리 부위에다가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와요. 후. 자, 쭉 뻗고 그대로 발 붙였다가 양다리를 벌려서 손을 쭉 펼쳐내면서 사바아사나. 자, 고관절 운동 한번 가볼게요. 양 무릎을 세워놓으시고, 자, 왼다리를 오른쪽 무릎에 올려서 왼손이 들어가야 돼, 가랑이 속으로. 자, 그 다음에 오른다리를 들어서 정강이를 잡아요. 자, 무릎을 내 가슴 쪽으로 바짝 붙여 놓으시고 이마 무릎 가까이 가져갈게요. 자, 왼쪽 고관절에 자극 오나요? 안 와요? 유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상체 내리고 다리 풀어 놓으시고, 자, 반대쪽 갈게요. 자, 오른다리 올려요. 자, 왼다리 내려놓고, 아니 그게 아니야. 잠깐만. 이렇게, 아니 이 다리 가만히 놔두시고, 그렇지. 아니, 자, 이 손 집어넣을게요. 그 다음에 이 다리를 잡아. 그렇지. 이렇게 이쪽에서 잡아. 이렇게 여기 잡아. 정강이 잡아봐. 양손으로 딱 깍지 껴서 잡아. 양손으로 깍지 껴서. 그렇지. 이렇게 잡아다녀. 여기 자극 오지요? 네. 네. 유지가요? 자, 이마 무릎 가까이 가보. 손 집어넣어서 잡을게요. 그렇지. 이마 무릎 가까이 당겨요. 호흡해요. 다섯. 얘를 잡아당기려고 하지 말고 얘를 잡아다녀야 돼. 얘는 밀어내 주시고 얘는 끌어당기고. 그래야지 여기가 좀 자극이 와. <laughs> 호흡해 볼게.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자, 상체 내리고. 자, 그대로 팔다리 들어 올려서 모관 운동 가요. 모관 운동은 피를 맑게 해준다겠죠. 내 몸에. 아니, 쭉 뻗어봐요. 그냥 쭉 뻗어서 손이 마주 봐야 돼. 양각으로. 그 다음에 손끝 발끝만 흔들려서 덜어내. 그렇죠. 이렇게 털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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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하게. 그렇지. 이렇게. 다섯, 여섯. 우리 몸에 피가 한 바퀴 돌 때는 얼마 걸린다고? 사십사 초 걸린대요. 키가 큰 사람 또 고지혈증, 키가 탁한 사람은 좀 더 늦게 돌겠지요. 그래서 일 분 정도 털어주기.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제 오비도 방정을 떨면서 좀 더 털어봐. 철부더.
자, 발가락 꼼지락, 손가락 꼼지락, 머리 위로 손 올려서 기지개 한번 쫙 펼게요. 발끝 당겨 모아서 야무지게 일어차. 자, 물고기 몸통 흔들어 깨워. 자, 무릎 구부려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등 돌아서 일어날게요. 잘하시네. 무릎 위에다 손 올려놓고 잠시 호흡 세 번만 정리할게요. 그래야지 누워있다가 돌아오면 일어나면 머리가 띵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 몸 원래 상태로 정화를 시키려면은 잠시 한 삼 분 정도 들숨날숨, 한 번 더 들숨날숨, 한 번 더 들숨날숨. 좋아요. 눈 뜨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에 만나게요. 수고하셨습니다.